야 망구야, 너 좀 세냐 지금? 어쩜 또 볼까? 턴이 있었어 근데. 아 족밥이네. 걔 족밥 새끼였네. 어? 그냥 잘못 눌렀다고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 어? 뭘 잘못 눌러 이 개새끼야. 어? 나도 잘못 눌렀다 이 개. 어? 아직 만피라고. 이 새끼 꼬리 자존심 일삼고. 어? 니 파티 받아봐 이 새끼야. 어디 개구라를 치고 있어. 파티 받아 이 새끼야. 파티. 어? 파티 받아봐. 쫄보 새끼. 파티 받아 임마. 망구 땡구. 아닌데 뭐더라 아이디? 아 망구 식스. 어. 파탈해라. 이김 오백 개 준다고. <laughs> 오백 개 미리 싸라. 어? 니한테 내가 지겠냐 이 새끼가. 돌았나 이거. 마 바로 온나. 방금 동부 명당으로 혼나기 전에 빨리 온날로. 확 띡 차뿔라. 기란 항구로 오라고. 어디서 오라가라냐 이 새끼가. 나 위로 와. 딱 따라와 임마. 옥상으로 따라와. 야 망구 빨리 와라 이 틀딱이 새끼야. 아 졸라 느리네. 야 준비. 새끼 무빙 가면 내가 이겼는데. 새끼 만피는 무슨 만피야 이씨. 함 죽어줬다. 야 풍 이백오십 개 되냐 혹시? 어?
야, 일부러 맞딜 해줬어. 네 기분 좋으라고. 혹시 백 개? 그래, 고맙다. 어, 너 좀 자비가 있는 애구나. 야, 다시 한번 또 보자. 근데 내 무빙하고 해볼게. 솔직히 무빙하면 내가 이길 것 같다. 어, 진짜로 형들 내 봐봐, 보여줄게. 이 보니까 스킬을 그냥 여기 놔두고 일 번을 빨면서 스킬을 딱 쓰면서 스트라이크를 여기 놔두고 일 번 빨면서 무빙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영웅 스킬 한 개만 있어도 이 블리자드 스톰만 배워갖고 오늘 해도 정말 진짜 바로 진짜 정신 못 차릴 것 같은. 풍 쏘는 중이었다고. 일단 하던 건 해. 아, 잠깐 기다릴게. 그 하던 건 하고, 어? 아, 잠깐 일단 하던 건 해. 하던 건 하고 그 다음에 하자.
바츠 팔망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망구 형님 꺼져 이제. 덤벼 이 새끼야. 어, 바로 강퇴? 아, 턴 개사기네. 아니, 턴 몇 초를 도는 거야? 야, 턴이 왜 계속 도는 거야 이거? 어? 망고야, 그 강퇴 취소. 야, 매니저 취소해라. 강퇴 취소. 좆됐다. 야, 씨. 괜히 건드렸다 쓰박 이거. 어? 이씨, 잠깐 호랑이 코트를 건드리, 코트를 뽑아야, 어? 코트를 뽑아야 되는데 코트를, 어? 코를 두드려 패버렸네. 아, 새끼가 진짜. 잠깐만. 오케이. 야, 너 좀 세네. 내가 아는 망구 중에 제일 세다. 어? 입맛 때문에 많이 배우겠네요. 와, 씨. 아, 참 개사기네. 야, 근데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형들, 어? 법사는 이게 끝이냐? 어?
잘못 누르긴 했는데 오늘 스톰 배울게요. 길드에서 스톰 배울 사람 없으면 제가 배우겠습니다, 형님들. 망고야 수고했다. 강퇴 취소 풀게. 어, 강퇴 취소 어떻게 푸냐 이거. 그냥 강퇴 당해라 그냥. 어, 푸는 법 모르겠다. 야, 강퇴 취소 어떻게 하지 이거?